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미타불 명호가 본래 면목인 법신으로 변화시킨다 하는 겁니다. 부처님의 명호가 본래 우리들의 본래 면목인 법신으로 변화시킨다라는 관정법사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미타불 넉자의 명호가 마음속의 만병을 다 치료하고 장구한 세월에 걸쳐 쌓여온 잡념이라든지 업장, 시비, 허망을 한순간에 쓸어버려 본래 면목인 법신으로 변화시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부처님을 생각하고 부처님을 그리워하면 틀림없이 부처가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이것이 또 정토종에 강조하고 있는 말씀인데, 우리들이 부처님을 생각하고 부처님을 그리워하면 틀림없이 부처가 된다는 이 정토종의 말씀은 바로 이러한 원리를 설명해 주는 것이다라고 관정선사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들이 닦아지녀서 수지하여서 부처가 되지 못했다 하더라도 막대한 이익을 얻는다. 염불하면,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염불하면 막대한 이익을 얻는다. 왜냐하면 만념을 일념에 기착시키면 임종시에 마음의 혼란 없이 아미타 부처님의 영접을 받아 서방의 연지로 업을 지는 채 왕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였습니다. 우리들이 부처님의 명호를 부른다면 비록 그동안엔 지은 업을 다 소멸시키지 못했다 하더라도 업을 지닌 채로 서방정토에 왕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겁니다. 서방극락정토에서는 괴로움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영원히 타락하지 않고 절대로 물러나거나 돌아서지 않도록 담보해 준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수행과정을 통하여 무생법인을 오정하고 깨달아 증득하고 지혜의 꽃이 필 때 부처님을 뵙고 시종일관 극락의 정토에서 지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